그 다음으로는 첨단 의료기기 분야의 CRDMO 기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초연구 분야는 저희가 이제 담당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연구개발된 성과를 develop하고 manufacturing 하는 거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관련해서는 첨단의료기개발지원센터와 비임상지원센터가 첨단 의료기기 분야의 CRDMO 역할을 역시 또 유기적으로 연계 협력해서 수행하는 중입니다. 먼저 첨단 의료기기 개발지원센터는 수월성 있는 의료기기 CRDMO 기관을 이제 지향합니다. 그래서 관련해서는 제품화 개발 서비스, 제조 서비스, 인증 서비스를 현재 하고 있습니다. 각각 관련해서는 기초 원천 연구가 끝나고 초기에 지적재산권 정도가 있는 상황에서 이것을 제품을 만들고 인증을 하게 하는 대로 쭉 연결시키는 그 과정의 첫 단계에 의뢰에 의한 개발 지원 서비스를 하는 부분이 제품화 서비스이고, GMP 기반의 의료기기 제품화 기술 지원을 한다든지 아니면 초도 물량을 제작 지원한다든지 아니면 저희가 GMP 현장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근무하시는 훌륭한 여러 저희 내부의 엔지니어들이 외부의 의뢰에 의해서 GMP 컨설팅도 지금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예. 그리고 저희 인증 서비스 분야는 전기 기계적 안전성 평가라든지 전자파 안전성 평가, 생물학적 안전성 평가 등 KOLAS, GLP 그리고 우리나라의 식약처 의료기기 관련해서 역할을 하고 있으면서 식약처로부터 의료기기 시험 검사기관 인증을 현재 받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MRI 분야에 있어서 적합성 평가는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고 아시아권에서도 거의 많지 않은 아주 독특한 기능을 훌륭하게 잘 수행하고 있는 분야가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예. 비임상지원센터는 바이오 의약 부분뿐만 아니라 첨단 의료기기 개발 지원 분야에 있어서도 성능평가 및 생물학적 예비 안정성 시험을 수행하는 서비스를 현재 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는 성능평가와 관련해서는 융복합 의료제품에 관련돼서 성능평가를 한 성과가 있고, 이 스텐트 필러, 그리고 창상 피복제, 이식재 등 여러 가지 소재 및 의료제품, 삽입형 의료기기 등에 대해서 성능 평가한 여러 좋은 실적이 있습니다.
네.
그 외에도 뭐 이 피부 치료용 의료기기를 이제 성능 평가한 적도 있고요. 그 밖에도 의료기기 분야의 감작성 시험 또는 과민 반응, 그 다음에 뭐 독성 시험 등등 바이오 의학 분야에서 획득한 여러 가지 노하우를 바탕으로 이러한 예비 안정성 시험을 서비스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첨단 의료기기 분야에서 이제 보시면 제품 개발 서비스와 제조 서비스, 평가 서비스 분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공동 개발 또는 위탁 개발의 대표적인 성과들이 있고, 저희가 이제 GMP 환경에서 제조 서비스를 함으로써 미국 FDA 승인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제품의 초도 물량 생산 또는 시험 생산을 한 성과도 있고, 그 다음에 평가 서비스에서도 저희의 시험 평가 인증 서비스에서 발생한 성적서 등을 기반으로 미국 FDA 인증, 우리나라의 식약처 인허가 등의 여러 실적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성적서 같은 거는 굉장히 중요한데 공식적인 성적서를 발급을 지원을 해주고 있군요.
예, 그리고 이따 추후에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만 첨단의료기기개발센터는 센터장님이야 모든 분들이 최근에 이제 정체성에 근거해서 뭘 어떻게 할 것인가 고민이 이제 많았고, 관련해서는 이제까지 국내 내수시장 중심의 역할을 열심히 잘 해왔다면, 말씀드린 대로 대한민국 의료 제품의 글로벌 진출을 위해서는 좀 더 다른 역할을 수행해야 되지 않겠느냐.
네.
특히 MDR 같은 데 대비하는 역할도 하고, 그 다음에 각종 외국어 시험 성적서 발급에 있어서도 좀 더 개선 사항들을 지금 열심히 보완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